Oh my god, 슬래지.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볼 것은 닌텐도 게임입니다. 배터리가 얼마 없네요. 왜 하필 이렇게 중요한 날에 배터리가 없냐? 다 제 잘못입니다. 왜냐면 제가 왜냐면 제가 그 배터리 검사, 검사를 하고 찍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저 잘못이고요. 어쩔 수 없이 오늘도 레고를 찍어야 되겠네요. 그럼 오늘은 한번 네, 오늘은 한번 화이카이 되돌아 화이카 아니 호크아이였구나. 어, 화이카이를 계속 호크아이를 계속 호크아이였다고 하드, 맞아, 호크아이였습니다. 제가 그때 몰랐던 호크아이 되돌아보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해볼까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긴 활이 들어있습니다. 뭐 그다지 그렇게 좋은 것 같죠. 제가 제가 지금까지 산 짝퉁들은 거의 다 프, 프린트 페인팅인가? 페인팅 페인팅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프린, 페인팅이나 프린팅이나 페인팅 있고요. 페인, 페인팅은 잘 돼 있더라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막 이렇게 뭐 막 할킨 데도 없고. 제가 지금까지 산 것 중에서는 별다른 게 다 옷이나 그런 거 다 별다른 게 없었는데요. 대신 안 좋은 게 머리카락이 잘 안 껴진다는 겁니다. 이런 것도 뻑뻑하게, 머리카락은 뻑뻑하게 들어가고요. 뭐 다 좋지만 머리카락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 삐죽 튀어나와 있는 거 하고 음, 약간 안 좋은 점이 있다는 거죠. 역시 짝퉁답게 어떤 회사인지 모르겠지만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했고요. 발도 하나 또 끼워주고 맨살에, 맨살의 청춘입니다. 맨살의 슈퍼히어로즈 화이카이고요. 어, 아이고. 자, 쟤도 멋있게 발판을 또 떡하니 놓아줘야겠죠? 자, 이렇게 놔주면 멋있을 것 같아요. 자, 옆모습을 관찰해봅시다. 아, 천사 같아. 어쨌든 간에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럼 안녕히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할카이 이런 짝퉁들은 제가 여태까지 산 것 중에서 머리카락만 안 좋을 뿐이지, 머리카락만 잘 안 들어간 것 뿐이지, 뻑뻑하거나 이상, 머리카락만 이상한 것 뿐이지 나머지는 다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안녕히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래퍼! 네.